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밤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14.7도, 구미 15.4도, 안동 12.9도, 포항 15.6도 등이었고 낮 최고기온은 대구 25도, 구미 24도, 안동 23도, 포항 26도 등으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어린이날인 내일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점차 흐려지겠고 모레 오전부터 5mm 안팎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기상지청은 대구와 경북 지역에 이틀째 강풍특보가 발효돼 있다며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어제 오후 6시 승객 180여 명을 태우고 제주에서 출발해 7시쯤 김포공항에 도착할 예정이던 티웨이 항공이 강한 바람으로 김포에서 두 차례 착륙을 시도하다 실패해 밤 9시 반쯤 대구공항으로 회항했습니다. 항공사 측은 밤 11시가 넘어서야 버스를 동원해 승객들을 김포공항으로 옮겼는데 일부 승객들은 항공사의 설명과 대처가 미비하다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이번 황금 연휴에 어디로 가볼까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경북 동해안에서 열리는 주요 행사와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할인 혜택을 이규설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곳 경주는 벚꽃이 한창이던 지난 4월 초 국내외 관광객이 몰리면서 발 디딜 틈이 없었는데요. 이번 황금 연휴 기간에도 이에 못지않은 관광 특수가 기대됩니다. 경주에 오면 풍성한 할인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야경이 유명한 동궁과 월지, 첨성대와 천마총이 있는 대릉원은 연휴 기간 입장료를 20% 할인해줍니다. 양동 민속마을과 요즘 경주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른 동궁식물원도 평소보다 싸게 입장할 수 있습니다. 보문호 수상공연장에서는 오는 5일부터 8일까지 매일 저녁 7시에 마술쇼와 관악연주 등 무료 공연이 펼쳐집니다. 예약이 몰려 방 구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보문단지 내 숙박업소들도 할인 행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번 관광기간 중에 호텔과 콘도 등 숙박시설과 또 어린이 놀이시설, 체험시설 등의 입장료를 10%에서 60%까지 할인 혜택을 드리도록 협력을 하였습니다.
포항은 이달부터 운행을 시작한 시티투어 버스를 전면에 내세워 관광객 유치에 나섭니다. 죽도시장과 포항운하, 구룡포, 호미곶 등을 두루두루 구경할 수 있는데 연휴 기간에는 운임을 20% 할인합니다. 유람선 이용료와 어촌 체험 비용도 할인해주고 포항 물회도 평소보다 싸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신비의 섬 울릉도까지 할인 행사에 동참합니다. 태하리 모노레일과 독도 케이블카는 평소의 절반 요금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휴 기간 울릉도에 가보려는 손님이 몰리면서 배표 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예약 문의도 많이 오고 그 주에 대해서 이제 5월 5일, 5월 6일 같은 경우에는 선표 구하기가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경북 동해안에선 포항 중앙상가 거리 문화축제와 경주 국제 아트페어 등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은 가운데 94회 어린이날 기념 문화행사가 내일 오전 두류 야구장에서 열려 군악대 퍼레이드와 소방차 체험, 천막극장 등의 즐길거리가 마련됩니다. 오는 7일부터 이틀 동안 대구국제보상로 일대에서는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이 펼쳐져 퍼레이드와 분필아트, 거리 공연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대구 각 구군에서도 어르신 효축제, 가족 어울림 축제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내수경기 활성화와 소비 진작을 위해 내일부터 8일까지 나흘 동안 동구 방촌시장 등 대구 지역 25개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 주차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주차가 허용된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 교통경찰을 배치해 이중주차 등 교통정체와 사고를 유발하는 행위 등은 단속할 방침입니다. 대구시의회는 오늘 제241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열어 시정질문을 하고 안건을 처리한 뒤 폐회합니다. 시정질문에서는 최길영, 배지숙, 신원섭 의원이 대구시를 상대로 도시철도 3호선 교각 디자인 개선 방안과 현장 체험학습 안전 대책 마련, 지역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 비율 확대 등을 질의할 예정입니다. 또 대구광역시 정책토론 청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 등 12건의 안건을 처리합니다. 경상북도는 지난달 19일부터 8일 동안 중국 충칭과 푸저우, 우한 지역에 식품과 화장품 등 지역 기업 9개사로 구성된 중국 무역사절단을 파견해 현장에서 34만 달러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바이어와 300건, 1,200만 달러 규모의 상담도 이루어졌는데 절반 정도는 빠른 시일 안에 계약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는 대구국가산업단지 1단계 구역에 남은 산업용지와 연구시설 용지를 오늘 분양 공고하고 오는 19일부터 이틀 동안 분양 신청을 받아 다음 달 3일 입주기업을 최종 선정합니다. 산업용지는 첨단기계 한 필지, 미래형 자동차 2필지고 처음 분양하는 연구시설 용지는 5필지로 분양 가격은 3.3제곱미터당 96만 8천 원입니다. 이상으로 MBC 생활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